뭐 자꾸 화만 내고 말이야. 뭐 자꾸 뭐라고 화만
내가, 아니, 내가 언제 화는 안 냈지.
하라고 하라고 막 이랬더니 모르겠는데.
다급해서 그런 거지. 먼저 화를 냈대.
내 변이 써본 적도 없어 나는.
이제 보스전이야?
아? 앞으로?
응. 싸움이 시작됐어요.
얘네한테는 얼음 화살 써봤자 간에 기별도 안 가겠네.
그렇지.
와, 소매장
어? 누나 거 나왔다. 입찰, 입찰. 파템, 파템. 입찰, 입찰.
나한테 귀속됐대.
오케이. 이거 먹어. 그 다음에 와서. 심장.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런 거 해야 돼?
어, 감사합니다. 예, 예절, 예절.
아니 근데 그래. 타임이 있으니까.
음.
정신없어. 아 근데 사람도 막 우리 아군도 막 반짝이니까 난 진짜 정신이 1도 없네. 정말.
여기 또 많아. 또 와서 할 준비 해야 돼.
아,
저기 마법사한테 변이. 가. 지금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서 변이 눌러야 돼.
벌써?
안 됐어. 그게 걸리기 전까지 움직이면 안 돼, 누나가.
됐다.
안 됐는데?
됐지? 아 눌렀는데.
그게 시전 시간이 있어서.
아 진짜 너무 어렵네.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거꾸로 보고 있잖아, 지금.
독수리검.
이거 포기.
어, 아 어떡해. 어, 막
얘를 빨리 변이를 해야 돼.
가고 있어 지금. 누가 나를 막 때린다고 지금. 어 어디야?
아, 반대로 갔네?
죽었대. <laughs>
왜 거꾸로 갔어?
몰라 어려워. 아니 이거 변이시키라고 그럴 때, 아, 나 가서 했는데 안 돼.
어. 그게 누나가 자꾸 움직여. 아직 안 걸렸는데.
가까이 가야 변이가 되고 변이하는 동안 내가 움직이면 안 돼?
어, 스킬 쓰는 동안은 무조건 움직이면 안 돼.
너 그런 말 안 해줬잖아. 갑자기 애들이 막 달려오는데 어떡해. 나도 도망가야지.
안 돼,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그러면 취소돼. 캔슬돼.
음. 여기 맞아 지금? 골목길.
어, 골목길.
길이 골목길이 돼.
골목길, 골목길.
오, 그. 내 길치는 아니네. 지도 보고 잘 찾지.
그리고 죽으면 무덤 부활 사인이 나오기 전까지는 무덤 부활 하면 안 돼?
어. 그럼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여기서 왼쪽, 오른쪽.
어, 어. 직진.
와, 왔다.
응.
걔 민폐네.
누나한테 버프해.
버프가 뭔데? 아,
지능이랑. 응, 잘 따라와.
결국 게임 용어 쓰지 마. 헷갈리니까.
이제 알아야지, 게임 용어. 게임 용어 알아야지.
매우 당황한다고. 설명 안 해줬잖아. 맨날 뭐 이거 방패 눌러, 뭐 눌러, 이렇게 얘기했잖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런 모든 걸 통틀어서 버프라고 한다.
아무것도 모르고 뒤에 막 나쁜 놈들 생겨났어. 무서워. 쟤네들 한두 대 맞았더니 바로 꼬꼬딱 죽던데? <laughs> 바로 꽥? 얘 뭐 우리나라애야? 아니, 우리 편이다. 그 애들 다 뛰어나오는데?
기다리면서 그냥 뭐, 사냥하고 있었던 거야. 죄송합니다, 유유 한 번만 더 해.
아, 지금 가는데 어떻게 써?
나 따라가게.
어, 이렇게 나한테 뭐 이렇게 원하는 게 많은 거야.
매너, 매너.
아, 매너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게임에 지금 집중을 할 수가 없는데 지금 네가 이렇게 좀 쳐주면 될 거 아니야.
괜찮대, 괜찮대.
<laughs>
아, 그래도 자기가 해야지, 자기가.
이거 해주면 되지. 와린인데.
내가 아까 다 죄송합니다라고 다 하긴 했어.
그래, 그러면 다 이해하는 거야. 그냥 유만 찍던지 아니면 좀 이따 해도 되잖아. 지금 따라가야 되는데 바빠 죽겠는데 자꾸 네가 여러 개 시키니까 난 못한단 말이야. <laughs> 아니 지금 뭐 나 아군인지 적군인지도 모르는데 뭘 자꾸 쓰라 그러고 이러면 나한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처음에 가르쳐 주던지.
<laughs> 겁나, 겁나 웃기네.
진짜 어이없어. 개뿔 처음 와가지고는 갑자기 뭘 자꾸 하라고 하니까 내가 얼마나 당황하겠어. 어?
왜죠, 왜죠?
쟤네가 있으니까 쟤네 따라가고 있어. 어휴, 정말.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 말고 가르쳐줄 때 잘 가르쳐줄 말이야. 지 뭐 하느라고 바빠갖고 얘기도 안 해주고 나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저기, 야, 저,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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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어?
움직이지 마, 별 할 때. 가까이 가서. 이 사람이 움직이면 똑같이 따라가는 거야.
도대체 얼마큼 가까이 가야 되는 거야? 가까이 간 다음에 쟤네들이 막 마구 달려와서 나 때리는데 그럼 거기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야?
누나 안 때려. 그냥 지나쳐 갈 거야.
나 안 때린다고?
어, 해봐. 얘가 출발하면 같이 출발해.
어,
먼저 출발하지 말고. 어, 출발.
알았어.
해서 쟤한테 써. 하고 그냥 지나쳐 가잖아.
오케이. 그래, 이렇게 알려줘야지.
아, 막 돌진하니까 무서워갖고 막 움직였구나.
그래. 그때처럼 나 계속 때리잖아. 그럼 나 죽잖아. <laughs> 아니, 내가 또 제가 변이가 풀리길래 변이 시켰더니 한 명이 가서 때리니까 변이가 풀리네.
응, 응.
그치? 그땐 변이 시킬 필요가 없는 거지.
보통, 보통 한 번만 하면 돼, 초반에만. 어, 준비하시고 이 사람 들어가면 고! 하고 변이하면 어차피 누나를 안 본다.
됐잖아, 이제, 그지?
이거야. 그 다음에 몸 돌려서 빨리 우리가 때리고 있는 애를 같이 쳐주면 된다.
해골을 무조건 먼저 치겠어.
오케이. 그 다음에 얘를 어차피 깨울 거니까 다시 변이는 안 해도 된다.
나 이제 좀 했지?
어.
그 이렇게 가르쳐줬어야지. 개뿔 아까는 뭘 본인 돈이 뭔데? <laughs>
이제 양변 마스터한 것 같습니다. 고생했다, 알랑군.
얘가 움직일 때 가는 거잖아, 그지?
응, 응, 응.
앞으로 전진하면.
응. 고! Good.
이럴 때 얘네가 여기 있으면 괜찮거든. 뭔 말인지 알지?
응.
근데 얘네가 갑자기 나한테로 달려올 때가 내가 놀래가지고. <laughs> 그럼 이제 당황스러워가지고 아무거나 막 누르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한 번 더 변이, 한 번 더 변이, 한 번 더 변이.
어, 이게 뭐 글씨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잠깐만, 글씨가 막 너무 있어.
이거 포기.
어, 차비 눌렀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어떻게. 아니, 잘못 눌렀어.
입찰만 안 하면 돼.
Yes, 저도 파템 생겼습니다. 누나, 우리 축해인가봐.
이거 한 번 더 변이해야 될 수도 있어. 풀리나 안 풀리나 잘 봐.
어, 그거까지?
음. 내가 얘기해줄게. 고! 변이.
됐지?
여기가 마지막 보스여서 좀 세거든. 지금 한 번 더 변이. 변이. 오케이.
아, 이거 뭐 내부의 진짜 퀘스트 이거 뭐 자꾸 떠는 거 뭐야?
이거, 이 퀘스트가 완료됐다고 사람들이.
아, 그것 때문에 너무 안 보여. 갑자기 막 여러 개 떠.
<laughs>
짜증나.
끝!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다이.
개 힘들다, 개 힘들어. 뭐 자꾸 화만 내고 말이야. 뭐 자꾸 뭐라고 하마.
내가, 아니, 내가 언제 화는 안 냈지.
하라고 하라고 막 이랬더니 모르겠는데.
<laughs> 다급해서 그런 거지. 먼저 화를 냈대.
변이 써본 적도 없어, 나는. 어이없어.
그러니까, 그거,
아, 내가 습득력이 얼마나 빠른 사람인데. 이거 봐봐. 이거 개똥같이 가르쳐줘도 이제 습득력 내가 물어보고, 어?
오케이.
내가 계속 변이 하라 그래서 또 했는데 자꾸 안 됐다고 하고. 아니, 했는데 안 됐다고 그러면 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또 움직이지 말래. 와, 씨, 그것도 얘기하고.